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설날입니다. 설날인데 어, 참 공기도 뿌옇고 근데 뭐 따뜻하고 따뜻하다고 하니까 근데 아무튼 뿌연 게 마음에 안 드네요. <laughs> 뭐 잡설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뭘 말하고 싶냐면은 말하기에 앞서서 일단 어, 제 개인적인 제 개인적인 그냥 의견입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전에 이제 지인을 만난 적이 있어요. 한 지인을 한 두 명 정도 만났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한 명이 그 모발 이식을 했더라고요. 그 뭐야 한 뭐 한 사백만 원 정도인가? 뭐 아무튼 그 정도 돈이 들었다고 해요. 그게 모발 이식을 했다고 합니다. 아, 이제 그러면서 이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물론 저도 머리가요, 이게 앞머리 이런 데 보면은 앞머리 이런 데 보면 머리가 좀 이렇게 음, 좀 그래요. 저도 좀 머리 좀 머리가 좀, 좀, 좀 그런 편인데 <clears throat> 아, 그래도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또 특별히 그냥 별로 뭐 모자도 안 쓰고 그냥 이렇게 찍었어요. 근데 아, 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모발이식이 이제 무슨 의미가 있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의미를 두는 건 이제 이런 경우예요. 어떤 연예인 같은 사람도 있죠. 근데 그 사람들이 얼굴도 되게 잘생겼어요. 근데 이제 머리도 되게 막 많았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막 이 스타일링 막 이렇게 하면서 그 각자 다른 매력과 그 비주얼적인 멋을 뽐내면서 돈을 벌어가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머리가 숭숭 빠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 이전에 그런 <clears throat> 그런 거 말고는 무기가 없던 사람이었는데 와, 큰 일이 닥친 거죠. 머리가 빠져버리니. 하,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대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뭐 모발 이식을 이제 받는다던가 뭐 아니면 어떤 회사가 있어요. 근데 물론 회사가 승진할 때 실력이 또 중요한 일이기도 하지만 거기에 플러스 뭔가 이제 그 부가적으로 뭔가 이제 비주얼도 더 이렇게 멋있으면은 더 승진할 그 확률이 커진다. 뭘 안다거나 뭐 이러한 개념이라면은 어 그래요. 뭐 의미는 없지 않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직종 자체도 그런 직종이 아니에요. 아니 뭐 대머리도 할 수 있는 직종이야. 뭐 상관이 없어. 어 그냥 왜 있잖아, 그런 직종 있, 있지 않습니까? 진짜 뭐 그냥 일만 그냥 이렇게 잘하면은, 그러니까 무난하게 해주면은 아 그냥 그런데 음, 뭐 비주얼이 좋다고 뭐 진급이 뭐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이런 곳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무리하게 내 돈을 투자해가지고 모발 이식까지 할 의미가 있나라고 한번 생각이 전 들어요. 그러니까 뭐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또 다른 지인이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 뭐 이제 저도 이제 머리가 좀 이런 걸 보고 일단 뭐 그 이제 일단 뭐 이렇게 뭐 모발 이식을 해서 일단, 일단 여자를 꼬셔야 되지 않겠냐. 음. 뭐 그런 다음에 이제 머리가 빠지면 뭐 어쩔 수 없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아, 솔직히 저는 저 정말 그 만남이, 그러니까 그 만남 중에서 이제 이러한 주제, 이 주제를 가지고 한 얘기들이 정말 이해가 안 되고 공감도 하나도 안 되더라고요. 아니, <clears throat> 대인관계잖아요. 친목관계. 그러니까 물론 자기 선택이긴 하지만 난 친목관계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내 본 모습을 그냥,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꾸밈 없이. 거기서 이제 맞아 들어가면은 이 사람과 오래 잘 만나는 거고, 아니면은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근데 <clears throat> 내 본심과 아예 그냥 다른 사람이에요. 근데 어떻게든 그 사람을 내가 맞추기 위해서 막 그냥 일방적으로 내가 뭐 내 돈 투자해가지고 막 모발 이식을 하고 막 그 사람 뭐 비위를 맞춰주고 뭐 이러면서 뭐 잘, 잘해주고 뭐 해주고 뭐 사랑꾼이네 뭐네 막 이런 타이틀을 붙잖아요. <clears throat> 아, 물론 그게 정말 진심이어가지고 그, 그 사람과 이제 평생 그렇게 간다면은 뭐, 아, 일관성을 오케이 인정합니다. 적어도 그 사람은 뭐, 어, 그런 쪽 방면으로 정말 그런 사람인 걸 인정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냥 그거 잠깐 하고 <clears throat> 좀 뭐 이제 다시 본심으로 돌아간다던가, 그래서 뭐 이제 헤어진다던가 뭐 이런 경우도 상당히 많고, 문제는 제가 정말 그거 그런 걸 정말 싫어하는 중에 하나가, 이 사람 만나려면은 내가 그냥 본심이 아니라 내가 계속 꾸며가지고 만나야 돼. 그 꾸며가, 꾸, 물론 <clears throat> 그 꾸미는 거에 재미를, 그러니까 이제 꾸민다는 게 외모도 있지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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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뭐 가치관이라든가 뭔가 그렇죠. 이런 모든 것들을 말하는 건데, 그래요. 뭔가 이 꾸미는 것 자체에 별로 이제 재미를 느끼고 이런 사람이면 인정하겠지만, <clears throat> 솔직히 저는 이게 무슨 이렇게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재미도 한 개도 없고. 아니 그리고 동등한 관계인데, 동등한 관계인데 왜 <clears throat> 내가 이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막 이렇게 이렇게 아래로 들어와가지고 왜 이런 구조를 스스로 자기들이 만드냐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솔직히 저는 말하, 저는 누누이 말하지만 <clears throat> 별로 연애 싫어해요. 결혼도 싫어하고. 근데 이렇게 말하면 또 이제 이런 사람도 있겠죠. 아유, 정신승리하는 거 봐라. 아니 능력도 안 돼요. 네, 능력도 안 되고 그리고 그래도, 그래도 싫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말, 만약에 혹시나 여자를 만나고 싶다는 마음이 든다 쳐요. 근데 거짓말 아니고 저는 그냥 일어나갈 거예요. 머리도 이렇게 나가고 나가서 그냥 보여줄 겁니다. 내 그냥 있는 생각 그냥 말할 거예요. 아, 난 이렇게 생각하는데 뭐 나 좋냐 싫냐 뭐 알아서 해라. <clears throat> 참 미련을 안 둬요 여기에. 그냥 내 죽을 때까지 그냥 이렇게 뭐 모쏠 뭐 아다로 죽냐? 죽을 거냐? 아 오케이. 죽을 양 있어요. 그게 더 갑죠. 아니 왜 내가 왜 차라리 무슨 뭐 어떤 내가 이제 어떤 갑적인 존재가 있어. 뭐 배울 게 있단 말이지. 이걸 배워서 내가 써먹을 때가 엄청 많고 내 무슨 미래가 파란만장하고 막 이래. 아 그러면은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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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우 진짜 구시구시 할 수 있어요. 솔직히 의미가 있잖아. 갑과 을이니까. 그러니까 요구가 있겠죠. 이 사람이 엄청난 그 기술, 하기 엄청난 뭐 이제 아무튼 뭔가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내가 이제 이거를 배우면은 와, 난 진짜 내 미래 장난 아니겠다. 오케이, 판단을 쓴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근데 이 사람 요, 요구가 그냥 내 말에 무조건 뭐 맞다고 하고 뭐 이렇게 해라. 이게 요구 조건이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진짜 그 뭐 예를 들어 뭐 연인 관계라든가 친구 관계라든가 뭐 갑과 을이 아니잖아. 이 만, 전체적인 만남 조건은 그냥 이거죠. 뭐 이런 경우는 이해할게요. 연인 관계인데 여자가 너무 뛰어나. 내 남자는 하, 좀 핫발이야. 근데 이 여자를 내가 어떻게든 막, 막 이렇게 하고 싶어. 아 그런 경우라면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뭐 죄다 보면은 이렇게 뭐 대단한 여자 만난 것도 아니야. 그냥 별 볼 일 없는 애들. 뭐 이렇게 뭐 머리 이렇게 모발 이식하고 뭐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 만난다고 하는 게 누구? 그냥 이런 애들. 뭐, 뭐 이런 뭐, 뭐 하늘 위에 뭐 서는 여자도 아니야. 그냥 이런 애들. 이런 애들 만나려고 뭐 내 돈 사백만 원 써가면서 그럼 내가 얘랑 만나가지고 사백만 원 다시 받, 받아요? 아니 못 받아. 뭐 받기는 뭘 받아. 오히려 더 사주겠지. 난 이해가 안 간다니까. 왜 이렇게 자처하는 거지? 아니 그냥 안, 안 만나도 되는 건데 막 무슨 뭔 진짜 여기 뇌가 뭐 정신을 지배당했나. 아 왜 이런 사소한 생각도 못하고 그냥 막 이렇게 하는 건지 난 이해가 안 가요. 아니 의무가 아니잖아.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건데 이건 적어도. 그걸 딱 봐도 그러면 이제 쉽게 생각해서 내가 딱 이게 내 본 모습 보여주고 그 사람도 내 본 모습 마음에 들어가지고 만난다. 아니 얼마나 베스트예요. 이거만큼 되게 이제 조-, 내 본심으로 이렇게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이런 만남이 가능한 이런 방법이 어디 있다고. 아무튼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전 모발이식 안 해요. 내가 혹시나 혹시나 무슨 뭐 이런, 이런 그 사유가 필요한다면 모를까. 아무튼 지금 상태는 모발이식 안 합니다. Never never no.